안녕하세요. 세계입니다. 아씨, 여기 지금 옆에 얼굴 했대?
응.
슈라가 있습니다.
아, 망했어요. 너무 피곤해요.
아, 오늘 결혼식인데, 아이씨. 오늘 결혼식인데 12시 2분이거든요?
현재 시각은 보세요.
아, 졸려. 12시. 아, 졸려. 미치겠어.
미쳤죠?
아, 근데 밤샜어, 이미.
저희는 오늘 밤샐 겁니다.
아, 12시.
아, 그러게요.
이미 밤샜어.
지금 토요일입니다.
밤샜어. 어, 잠깐만. 이때 숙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집에 될 것 같아.
나 숙제 야스 나이스. 아, 망한 거야? 지금 숙제하면 진짜 죽어요. 추워. 춥기도 하고. 너무.
아니, 숙제 아직 정신 잘 못할.
이따. 맞아. 정신 차려야 돼.
나 영상 찍어야지.
정신 차려, 이 친구. 나 근데 잠옷 입고 있어서 나 얼굴만 찍어. 나 찍을 거면 잠옷 찍어.
아, 나 잠을.
오빠 잠옷처럼 안 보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내복을 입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씨, 공개하지 말라고.
괜찮아요.
미쳤나봐.
괜찮아요.
아, 진짜.
지금 밤 보세요, 시각 좀.
네, 저는 카메라 켜고 있는데.
아, 그런가요? 네, 지금 밤 12시입니다.
3분이에요.
지금 밖에를 보시면요.
지금 다 자고 있는데.
진짜 밤이에요.
아, 졸려. 아, 추워, 너무. 아, 어떡해.
지금 아침
너무 추워. <laughs> 미치겠어. 아, 추워서 죽을 것 같아요.
밤입니다.
푸아, 푸아, 푸아. 아, 여러분들, 저 진짜 추워서 죽을 것 같아요.
보시죠. 지금 우리 체리하고 저희만 살아있습니다.
안녕. <laughs> 살아있어. 슈라를 따라가 보자.
야, 니들 뭐 그렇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네, 할머니 주무시고.
아, 추워. 아, 추워.
아, 근데 좀 있으면 저 사람들은 잘 것 같아요.
아, 추워. 아, 추워. 저 사람들. <laughs> 저 사람들 뭐야.
저희 가족들은 잘 것 같습니다.
아, 추워.
저희들은 남겨지고.
저는, 저 안 잘 거예요.
아, 저희는 이불 안속이 너무 추웁니다.
아씨, 진짜. 이거 얼음, 여기 겨울왕국인가요?
아, 씨, 야, 이불 덮어.
근데 여기가 겨울왕국인가요? 아, 추워.
이띠 파카 입을까요, 여러분들? 저 파카 입을까요?
예, 파카. 아이, 아이. 뭐야, 안 찍었어?
여러분들, 그러면 새벽 2시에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죠. 새벽 2시에 봅시다.
안녕. 뿅.